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네, 잠언이죠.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오늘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하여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잠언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정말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선택하며 시작한 이 하루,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방향을 잃지 않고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모든 부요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제 십일월 달이에요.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빠르죠? 우리 연세가 드신 분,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laughs> 저도 젊었을 때 몰랐던 것 같아요. 인생이 그렇게 휙 지나간다는 것을. 아, 우리가 사실 뭐 나이가 어떻게 되든지 몇, 몇 세시든지 생각해보면 크리스마스 몇 번 지나면, 그죠? 끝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몇 번 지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 그 이 땅에서 남지 않을 그 시간 동안 과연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우리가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워나가는지는 매우 중요한 것이죠. 아, 어찌 보면 이 잠언 말씀은 그렇게 우리의 시간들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지에 대한 어떤 그 이정표, 그런 어떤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인화된 지혜의 여인, 지, 지혜가 이제 여인으로 묘사됐다 그랬죠. 그 지혜의 여인이 오늘은 내 아들아 라며 아들을 부릅니다. 내 아들아, 우리 일장 할 때도 잠언 일 장 할 때도 어, 나왔었죠. 일 장 십 절에서 내 아들아 라고 나왔죠. 오늘 지혜의 여인이 오늘 본격적으로 내 아들아 라고 부릅니다. 또 삼 장에서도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내가 만일이라고 돼 있어요. 이 만일, 이 조건이 어디까지 가냐면 이게 사 절까지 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만일, 이제 동사만 한번 표시해 보세요. 만일 받으면, 만일 간직하면, 만일 기울이면, 만일 명철에 두면, 이런 거예요. 만일 어, 불러 구하면, 만일 소리를 높이면, 만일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그래서 만일 뭐뭐 하면이 매 동사마다 걸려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문, 문장 맨 앞에 히브리어로 임 해가지고 if 해가 영어로 치면 if 해가지고 각 동사마다 다 걸치는 거예요. 즉 내 아들아 라고 부르며 네가 만일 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만일 이 단어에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어요. 뭐냐면 만일, 즉 너가 그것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만일 그걸 한다면 이런 거잖아요. 그죠? 즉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아들에게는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상황을 자유의지라는 말로 가끔 표현하기도 해요. 우리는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하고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창세기의 첫 인간인 아담에게 자유의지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셨다는 것 자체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자체에서 아담은 그 명령을 지키거나 반대로 지키지 않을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잖아요. 이해가 되셨죠? 이 아침부터 뭐 어렵게 복잡하게 얘기하나요? 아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마라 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은 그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을 아담에게 맡겨놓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결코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첫 아담은 어떤 선택 능력도 없는 갓난아기로 만드신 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 가끔 어, 우스갯소리로 그런 농담, 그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아기로 창조하셨을까? 갓난아기로? 아니면 뭐 장성한 청년으로 창조하셨을까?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에 의하면 결코 아기 갓난아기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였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갓난아기한테 너 이거 먹지 마 라고 명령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갓 태어난 아기한테. 그럼 그 명령을 한 그 어른이 이상한 거죠. 그죠? 즉 아담에겐, 첫 인류 아담에겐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처음부터 주어졌다는 것이에요. 또한 선택할 수 있는 상황도 주어졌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에덴 동산 한가운데 생명나무를 놓으셨다고요. 그러니까 지나가면 항상 보일, 보일 수 있는 곳에다 놓으셨다고요. 먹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시고 아예 손도 댈 수 없도록 절벽에 나 생명나무, 아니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놓으신 것도 아니라고요. 그렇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은 아담에게 자유의지, 즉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선택할 수 있는 상황 모두를 주셨더라고요. 왜냐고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창조한 그 사람을 단순한 피조물 정도로 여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자나 하늘을 나는 새나 바다의 물고기도 사랑하셨지만, 그리고 그들에게, 그 피조물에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과 성품, 즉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그 부분을 다 주었지만 그 피조물들을 자녀로 삼진 않으셨다고. 오직 피조물 중 사람에게만 자녀로, 사람만을 자녀로 삼으셨다고요. 그래서 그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상황을 주신 거예요. 새는, 물고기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죠. 본능에 따라 가는 거예요. 본능에 따라. 물, 물결이 흐르는 곳으로, 바람에 흐르는 대로 가는 것이라. 근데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로 선택한 순간 이제 더 이상 아담에게는 선택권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이제 생명나무에 접근조차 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하는 에덴 동산, 즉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더 이상 선택할 수 없게 되었다고요. 아담은 죽음이 아닌 생명을 선택할 수도 없게 된 것이에요. 생명나무를 불칼로 갈아 막으셨잖아요. 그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이지 않았다고요. 다른 말로 하면 아담은 땅에 속하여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게 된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없게 된 것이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진정한 자유의지가 인간에게서 사라진 것이에요. 만일이라는 조건을 인생에 붙일 수 있는 진정한 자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자유의지란 우리랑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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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무슨 말이에요? 우리 선택할 수 있잖아요. 뭐, 뭐, 어? 뭐 이 직업을 할까 저걸 할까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건 점심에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결정하는 거지, 그런 걸 자유의지라고 하지 않는다고요. 즉 육신의 소욕을 위해서 이걸 할까 저걸 할까는 그건 하나님 시각에서 보시는 자유의지가 아니라, 우린 그걸 막 대단한 것이라고 여기지만 다 그 육신 안에 속하여 선택한다고 생각, 선택하는 건 어차피 다 사망을 선택하고 있는 것이에요. 짜장면을 먹거나 <laughs> 짬뽕을 먹거나 그 육신은 썩게 돼 있다고요. 자유의지는 그런 것을 결정하는 의지가 아니라고. 자유의지는 생명이냐 사망이냐, 의냐 악이냐를 선택하고 우리의 왕으로 누구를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신과 인간의 본질적인 관계에서 인간이 갖는 자유인 것이라고요. 근데 하나님에게는 이제 내 아들아 라고 부르시는 대상이 새로 창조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두 번째 아담의 후손으로 말이죠. 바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처럼 이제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아들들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자유의지가 주어졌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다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자유의지가 주어졌어요. 자유를 얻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 오해하게 하고 사탄이 계속 우리에게 불어넣는 게 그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오해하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아주 무섭고 강권적으로 막 정말 그 인형, 줄에 달린 인형처럼 우리를 조종하시는 분으로 오해하게 한다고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들을 삼으시며 자유를 주신 거라고요. 자유를 얻었다는 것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보면은 그 자유를 얻은 내 아들아, 아들에게 지혜의 여인이 건네주는 말을 받을 것이냐 말 것이냐 묻고 있는 거라고. 만일 받는다면 이것으로 시작되는 것이에요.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사 절까지는 점점 점점 점층법으로 이제 진행됩니다. 만일 받는다면으로 시작해서 이제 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죠. 이제 간직할지 여부도 선택하라는 것이에요. 자, 간직한다는 것은 말씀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내면화시키고 삶으로 변화되어 나타나게 한다는 것이에요. 삶이 변화돼서. 자, 이 절에서는 일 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에요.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명철해 둘 것인지, 즉 우리의 귀에게, 우리의 마음에게 선택할 것을 지금 요구하는 것이에요.
만약 이 if는 더욱 높은 수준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삼 절, 이제 마치 두 가지 갈림길에서 옳은 길을 선택하면 또 다른 갈림길이 나오고 또 그러면 선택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지금 계속 점층적으로 우리가 길을 가다가 갈림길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정표가 있어요. 이쪽으로 가야 돼서 이쪽으로 갔어요. 또 갈림길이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선택하는 것이에요. 점차로 옳은 길을 원하게 되는 것이죠. 지식을 구하려고 이제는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입니다. 뭐냐면 이제는 점점 점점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서 주어진 선택지를 고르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진리를 향한 갈급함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소극적인 단계에서 뛰어넘어 적극적인 단계로 나서는 것입니다. 주어지는 그 지혜의 말에서 이제 더욱 말씀을 사모하는 단계까지 가는 것이에요. 이건 마치 우리의 신앙 성장을 빗대어 말하는 것과 같아요. 처음 교회 나오면 처음에는 누군가 복음을 전하여 줍니다. 성령이 임하여 정말 은혜로 영이 살아나 자유의지가 회복되면 복음을 받기로 선택하는 것이에요. 성령이 임하지, 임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복음을 받기로 선택할 수 없죠. 근데 받고 그냥 그것을 스쳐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마음에 간직하는 단계가 오는 것이에요. 그리고 점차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쏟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말씀을 더욱 갈급해하는 것이에요. 마치 처음에 교회 나오면 주어지는 말씀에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고 정말 교회 언어도 익숙치 않은 상태에서 그냥 듣기에 급급하죠. 받기에 급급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근데 그 받는 것도 선택하는 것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 그 말씀을 더욱 내가 알아가고자 하는 그 단계까지 올라가는 것이죠. 결국 맨 마지막 그 정도가 사 절까지 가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천국에 감춰준, 감춰둔 보물 비유가 있죠. 진주, 갑, 그 귀한 진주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전 재산을 팔고 또 밭에 감춰진 보배를 구하기 위해서 그 밭을 사잖아요. 전 재산을 들여서. 그 비유처럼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단계까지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 매 단계 단계가 우리의 자유의지를, 자유의지로 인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거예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시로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아침에 우리는 그 선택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선택한 거예요. 선택지 중에. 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렇게 말씀을 들을 것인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인지, 또 예배를 그냥 집에서 드릴 것인지, <laughs> 아니면 차 타고 힘들게 이 새벽까지 나와서 예배당에서 드릴 것인지, 아니면 좀 더 잠잘지, 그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면서 어떤 사업상 계약을 해야 한다고 합시다. 근데 그 사업상 계약을 할 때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계명을 삶으로 나타내는 것인지, 과연 이 계약이 정의로운 것인지, 공정한 것인지, 정직한 것인지, 그것을 우리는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과연 내가 이 일을 할 때 성실을 선택할 것인지, 나태함을 선택할 것인지. 나태함은 성격이 아니에요. <laughs> 기질이 아니라고요. 그건 선택이에요. 나태함을 선택한 거예요. 성령님은 그건 무엇을 하느냐? 그 모든 갈림길에서 우리의 자유의지가 제대로 발동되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도우시는 영이에요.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보혜사. 보혜사가 뭐예요? 변호사란 뜻이에요. 헬퍼, 도움, 도와주시는 분. 변호사가 당사자는 아니잖아요. 성령님이 우리의 당사자는 아니에요. 보혜사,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자유의지가 담긴 이 마음을 지키시고 상황을 만들어 가시죠. 자유의지를 행할 수 있도록. 하지만 결정은 우리 몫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신 것이지 결코 로봇이나 노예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갈림길에서 선택을 할 때 명확한 하나의 이정표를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 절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만일이라는 그 if라는 그 선택의 종착점은 나의 유익이나 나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방향을 향하여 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 목표점이 확실해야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선택이 힘들고 막 자, 우왕좌왕하는 건 솔직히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확실히 놓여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그 목적지를 계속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향해 우리가 받으며 간직하며 기울이며 두고 불러 구하며 소리를 높이고 구하며 찾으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깊어진다는 것은 곧 예수를 닮아간다는 말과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만큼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시는 분, 예수만큼 하나님을 아시는 분이 없잖아요. 우리 요한복음에서 계속 배웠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안다. 아버지를 안다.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예수만큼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신 분이 누가 있어요? 예수만큼 하나님을 아시는 분이 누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닮는다는 게 무엇이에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더 경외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더 알아가는 것이에요. 어느 수준까지? 예수 수준까지 못하더라도 그, 그, 거기 발밑에라도 미쳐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자유의지가 계속 하나님 경외를 향한 그 만의를 충족할 때 우리는 한 걸음씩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요. 예수를 닮는다라는 것은 예수 안으로 점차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즉 예수 곧 하나님 나라 에덴 동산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라고요. 죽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요. 그 에덴 동산 한가운데 뭐 있어요? 불칼로 지키고 있는 생명나무가 있잖아요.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두 나무가 다 동산 한가운데 있었잖아요. 나란히. 그 에덴 동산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예수 손잡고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거라고요. 어디서요? 이 땅에서. 그 결과가 육 절부터 이제 십이 절까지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만유의 부요함이 주어지는 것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주시고 또 방패가 되어 보호하시고 우리의 걷는 길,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보호하세요. 그리고 모든 선한 길, 즉 하나님의 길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하십니다. 신앙이 성장하며 근심과 명철, 분별력으로 이 위험한 세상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욱 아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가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만을 기도합니다. 맞죠? 예수께서 겟세마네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길 기도하죠. 하지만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왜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하셨겠어요? 어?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겠어요? 왜? 그냥 아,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하고 일어났으면 됐잖아요. 기도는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세요라고 일어나는 게 좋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하면서 아버지 뜻대로 하세요. 그게 좋은 기도고 좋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라고 하며 감나무 밑에서 누워서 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신앙이 아니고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정말 기도이고 정말 신앙은 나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있는지를 더욱 예민하게 분별하며 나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지도록 끈질기게 애쓰는 게 바로 기도이고 신앙인 것이에요. 예수께서 왜 그렇게 오랫동안 피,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를 하셨냐면 결국 예수님의 그 뜻을 그 십자가를 지시기 싫어하는, 그 잔을 마시기 싫어하셨던 그 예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시간이었다고요. 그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정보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에요. 결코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성령님을 구하는 것이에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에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지 아닌지, 그 하나님 경외라는 그 이정표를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성령님을 구하는 것이에요. 세상은 자꾸만 그 이정표, 그 하나님 경외라는 이정표를 안개로 흐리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달리신 그 십자가, 십자가를 보며 하나님을 아는 거라. 성도 여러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순종과 불순종 그 사이에서 우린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해야 해요. 매 순간 누가 우리의 왕이신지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에요. 부디 그 모든 선택이 종료되는 그 시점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으로 영원한 그 예수의 품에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